구점원 증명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ABC의 AD, B, CF, BC의 중점이 M이고 AC의 중점이 N이고 AB의 중점이 K, 수심 H, Euler point P, Q, R에 대해서 9개의 점이 한 원위에 존재함을 증명하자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가 BFH, 가 BDH 90에서 B하고 F하고 H하고 D가 cyclic. 따라서 점 A에서의 반력, 점 A에서의 반력을 보시면 AF 곱하기 AB 한 것이 AH 곱하기 AD가 성립을 하죠. 따라서 양변에 2분의 1을 곱하면 AF, AB 2분의 1에 AH, AD의 의미이고 2분의 1과 AB, 2분의 1과 AH의 형태를 같이 보면 AF 곱하기 AK가 AP 곱하기 AD. 따라서 F하고 K하고 D하고 P라고 하는 것은 cyclic이 형성이 됩니다. 두 번째로 H 각 HDC 하고 HEC가 90도. 따라서 H하고 D하고 C하고 E라고 하는 것은 cyclic. 이 원에 대해서 점 A에서의 반력 적용을 해보면요. AH 곱하기 AD, AE 곱하기 AC. 이 식의 양변에 2분의 1을 동일하게 곱해주면 2분의 1의 형태를 동일하게 곱해주면 AH의 중점 AP, 2분의 1의 AH가 AP 곱하기 AB의 형태가 2분의 1의 AC를 보면 AE 곱하기 AN, 따라서 P하고 D하고 E하고 N이라고 하는 것이 사이클릭이 형성이 되고요. 세 번째, 각 BFC 90도, 각 BEC 90도, 따라서 B하고 F하고 E하고 C가 사이클릭이 형성이 되고요. 역시 이 원에 대해서 점 A에서의 반력을 적용을 해보면 A, F 곱하기 AB의 형태가 AE 곱하기 AC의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2분의 1에 AF 곱하기 AB의 형태가 2분의 1에 AE 곱하기 AC의 형태인데요. 요 2분의 1을 AB와 관련지어서 볼 거고 2분의 1을 AC와 관련돼서 보면 2분의 1 AB라고 하는 것이 AK가 되죠. 따라서 AF 곱하기 AK의 형태가 AE 곱하기 AN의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F, K, N, E 이 네 개의 점이 모두 다 사이클릭이 형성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1번, 2번, 3번의 형태로 보면 K하고 F하고 P하고 N하고 E하고 D라고 하는 것이 모두 다 환원 위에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K하고 F하고 P하고 N하고 E하고 D의 형태가 모두 다 사이클릭 되므로 OC triangle DEF, OC triangle DEF의 외접원 위에 변 AB와 AC의 중점 KN이 들어가 있고요. AH Euler point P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KN과 P가 들어가므로 존재한다. 따라서 같은 형태로 Q라고 하는 거와 M과 R도 이 원위에 원 위에 존재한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9개의 점은 모두 다 한 원 위에 존재한다 라고 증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건, 수심에서는 B하고 F하고 H하고 D라고 하는 것이 다 cyclic이 되고요. D하고 H하고 E하고 C라고 하는 것도 cyclic이 형성이 되고, B하고 F하고 E하고 C라고 하는 것도 다 cyclic이 된다라는 겁니다. 다 된다는 얘기죠. 이 구점원의 기본적인 특징은 AH, BH, CH와 AB, BC, CA의 중점이 모두 한 원 위에 존재한다 라는 아주 재밌는 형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AFHE 이 원 위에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과 또 이 원의 중심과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중심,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중심, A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중심들이 모두 다 한 원 위에 다 존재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 원 위에 D, E, F도 존재를 한다라는 것이 구점원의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반드시 좀 기억을 하세요.